<laughs> 아이고, 드디어 이제 힘들었군. 아이고, 서서 지금까지 어, 엄마 이제 핥아주라고 서 있다가 힘들어가지고 어, 이제 쉬네. <laughs> 에이구, 귀여워라. 그래, 힘들었어. 아이고. 아이고, 그래, 알았어. 아이고, 넌 또 얼마나 힘들었니? <laughs> 아유, 할머니. <laughs> 할머니 힘들었죠. 고생했어요. 할머, 할머니 소. 할머니 소님, 고생했어요. 저기, 저기 두 마리. 딸, <laughs> 딸소, 그 다음에 손녀소, 딸소도 암송아지를 낳고, 그 손녀소도 암송아지를 낳고, 여기 할머니 소는 오랜만에 수송아지를 낳았어요. 수송아지면 어떻고 암송아지면 어떻겠어요. 그게 중요하지 않지요. 음, 건강하게 태어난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하지요. 알았어, 해치지 않을게. 음, 아가 이리 와, 아가 이리 와. 어, <laughs> 널 해칠지도 몰라 이러면서 지금 부르는데 얘는 지금 자고 있어요. <laughs> 반쯤, 반쯤 눈을 감고 새근새근 자고 있어요. 어, 감사.